앉아. 아무 때나 이리 이리 그래 그래 앉아. 그렇게 앉아야지. 그렇게 그렇게 어쩌라고 또 이랬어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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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았어. 앉아. 엄마가 손 한번 줘야지. 이 똥아라야. 응? 손. 이제 이쪽 손, 이쪽 손 줘. 이쪽 손 줘. 야, 아무 때나 손 올리고 바보같이. 응? 바보같이. 아무 때나 손 올릴래? 응? 여보세요. 여보세요. 똥아라. 똥아라. 또 손 아무렇게나 이렇게 올리지 마라 그랬지. 아무렇게나 이렇게 손을 올릴래. 응? 아무렇게나 손을 올릴래. 응?